안녕하세요, PD입니다. 오늘은 지금 일본은 연말연시 휴식으로 6일까지, 그러니까 일요일까지 일단 휴일로 해서 지금 7일간 제가 지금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와이프 고향에 내려와서 이렇게 논비리라고 하죠, 일본어로는. 휴식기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조금 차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희 차는 허슬러라고 해서 스즈키 허슬러 자동차를 2014년에 나오자마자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완전 오리지널입니다. 오리지널. 그리고 오늘은 얘가 조금 더러워서 차 씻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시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이제 사용하는 크림약은 3밴드 6649C라는 제품입니다. 3밴드 6649C 보이시나요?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면 일단은 자동차를 물로 이렇게 깨끗이 한번 씻습니다. 자동차를 씻고 그리고 나서 완전히 마른 다음에 이걸 사용해서 이제 닦아 들어갑니다. 이걸 이제 사용을 닦을 때는 이건 뭐 일본에서 파는지 한국에서 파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전문적인 솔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 검은색 부분에 이 크림을 한 세네 방울 써서 이렇게 더러운 부분을 이렇게 닦아냅니다. 그리고 나서 다 닦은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물로 깨끗하게 쓸어내리는 작업을 할 겁니다. 저는 저기 자동차 그렇게 잘 모르고, 그리고 원래 세차도 그냥 기계 안에 돌린데 오랜만에 손 세차를 하는 거라서 만약에 방법이 잘못되면 또 밑으로 댓글을 알려주시고요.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에 부분만 닦을 거예요. 원래 자동차 세차를 잘 안 해서 가끔씩 하는데 앞에만 일단 너무 더러워서 닦을 겁니다. 이제 마이크로 타올이죠. 마이크로 타올, microfiber 타올을 이제 물을 깨끗이 짜서 완전히 물을 빼야 되겠죠. 물을 뺀 다음에 이제 닦습니다. 근데 겨울이라서 되게 빨리 마르네요, 건조가. 이렇게.
일단 이렇게 마르는 걸 조금 기다리고, 이제 마르면 왁스를, 크림을 바르겠죠. 왁스는 아니죠. 왁스는 아니고 크림을 이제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는데 요즘 이번에 이제 2022년에 들어왔잖아요. 여러 가지, 2022년 들어왔는데 저기 저 신발도 샀습니다. 여기 지금 안 보이는데 신발도 방금 하나 샀어 왔어요. 그리고 시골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조용하고. 근데 저는 원래 태어날 때부터 이제 도쿄가 <laughs> 아니구나, 저기 도시에서 태어나가지고 저기 좌변기 있잖아요. 저기 푸세식 아니고 뭐죠? 수세식 저기 앉아서 화장실도 잘 못 쓰는데, 저기 일본뿐만 아니라 뭐 이쪽 동네는 아직도 수세식이 있고, 그리고 저기 서양식이죠. 서양식 일반 우리가 쓰는 것도 있어요. 이제 크림을 눌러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크림질을 끝냈으니까 이제 물로 한번 다시 씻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이제 옆면, 뒷면, 또 다른 옆면 다 할 텐데 그걸 다 보여드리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2020년 벌써 1월 3일인가 그렇습니다. 1월 3일 맞죠? 1월 3일인데 다들 뭐 벌써 3일은 지났지만 남은 이제 362일 맞나? 362일 동안 또 하루하루 꽉꽉 채워나가는 좋은 우리 가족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PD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파티 같은 하루 되시고 오늘도 즐겁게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깨끗하지 않습니까?